천안티비 시사제작국 충남의 미래를 만나다 정치
펀치.
김주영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저희 응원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사선의 성공에 천안시의회에 재입성하는 정도희 의원을 만나 시정에 대한 비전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사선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천안티비 시청자 여러분께 당선 소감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어, 천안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안시의회 정도희 의원입니다. 먼저 사선의 영광을 안겨주신 천안 시민 여러분, 특히 불당동 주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개인적으로는 지역구도 백석동에서 불당동으로 옮기고 기호도 가번이 아닌 나번을 받아 힘든 선거였지만 늘 아낌없이 지지해 주신 시민 여러분들 덕분에 당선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시민 여러분들이 무한한 사랑에 보답하는 길은 의정활동을 잘하는 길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의회 본연의 임무인 집행부 감시와 견제 역할도 제대로 할 것이며, 또한 역으로 행정이 동력을 얻을 수 있도록 뒷받침 또한 주저하지 않을 것입니다. 항상 시민만을 생각하며 묵묵히 황소걸음 걷듯이 뚜벅뚜벅 의정활동에 임하겠다는 약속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아, 네. 이렇게 사선을 이제 달성을 하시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으셨을 텐데요. 지난번 이제 의회에서는 부의장으로 마무리를 하셨어요. 그렇다면 새로운 의회에서는 뭐 천안시의회 의장 정도의 어떤 꿈을 갖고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어, 지난 팔 대 의회에서 상반기, 하반기 사 년간 부의장 역할을 수행하며 더불어민주당과의 협치를 통해서 팔 대 천안시의회를 원만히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선거를 불과 한 달도 남기지 않고 지역구를 옮기는 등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저 정도희를 믿고 지지해 주신 덕분에 이렇게 사선이라는 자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불당동 나번으로 출마한 이유도 우리가 다수당을 차지해서 의장을 하기 위한 전략 중 하나였습니다. 당연히 의장에 도전할 것이고요. 만약 의장이 된다면 그동안 부의장으로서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를 살려 의원님들을 잘 보필하고 항상 시민들을 생각하며 의회를 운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도 많은 정치인들이, 단체의 장들이 자리를 열망하지만 정작 그 자리에 앉았을 때의 모습은 천차만별이죠. 의장이 된다면 천안시를 위해 무엇을 하실 것인지 구체적으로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천안시의회 의장이 된다면 저는 크게 다섯 가지를 중점으로 두고 어, 일을 하겠습니다. 첫째, 여야 협치를 최우선으로 하겠습니다. 여야 협치가 원만하게 이루어져야 행정이 순탄하며 시정 발전이 이루어지고 또 그래야만 시민을 위한 행정을 펼칠 수가 있습니다. 어, 야당이 발목을 잡고 있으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시민의 피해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 둘째로는 항상 시민만 생각하는 의회가 되겠습니다. 우리 시 주인은 시민 여러분입니다. 자치분권 이 점 영 시대의 핵심은 주민의 뜻을 우리 시정에 고스란히 반영하는 것입니다. 시민만을 사랑하며 시민의 마음을 진심을 다해 읽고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셋째, 시민의 빛이 되는 의회가 되겠습니다. 의회의 중요한 기능 중 하나가 집행부가 바른 길로 가도록 견제하고 균형을 잡는 일입니다. 아, 시민의 대의기관으로서 시민의 뜻에 어긋나는 행정에는 따끔하게 시정을 요구하는 목소리를 내겠습니다. 어두운 바다의 항해사가 등대의 불빛을 보면서 길을 찾듯이 우리 시정을 밝은 빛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어, 네 번째로 시민에게 가깝고 다가가기 쉬운 의회가 되겠습니다. 어, 천안시 의회가 정확히 무슨 역할을 하는지 모르는 시민들이 많이 있습니다. 필요한 정책들을 위해 어느 곳에 도움의 손길을 요청할지 몰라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보다 시민들 곁에서 많은 현장에 직접 함께하고 생생한 목소리를 듣겠습니다. 힘들고 지친 시민들께 편한, 편안히 기댈 수 있는 그런 따뜻하고 친근한 의회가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열심히 일하고 또한 일 잘하는 의회가 되겠습니다. 천안시 의회는 시민들이 삶에 정말 필요한 일들을 해나갈 때 진정 의미 있는 곳이 됩니다. 시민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곳에는 언제든지 함께할 수 있도록 깨어 일하겠습니다. 껍데기가 아니라 알맹이로 마음을 다해 일하겠습니다. 그것이 우리를 선택한 시민들께 보답하는 길이고 시민들께 정말 잘하는 것이라 믿습니다.
네, 천안시에 대한 어떤 각오와 비전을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공약에 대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불당동 하면 많은 젊은 부부들이 살고 있죠. 그래서 초등학교와 어떤, 그러니까 초등학생들이 많다 보니 과밀에 대한 심각한 문제가 또 대두되고 있는 것이 있고요. 이것이 해결되지 않아 몇 년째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선자께서 단순히 교실을 증축하는 것이 아닌 신축을 통해서 혁신적으로 해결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공약을 하셨죠. 근데 신축이 가능한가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그동안 그곳에, 그곳 지역들의 의원들은 무엇을 한 거죠?
아, 네, 이 지역 의원들을 폄하해서는 안 되고요. 아, 그동안 불당동에 계시던 선출직 의원님들이나 학부모를 비롯한 교육공동체 여러분들께서 과밀학급 해소를 위해서 노력하신 건 분명한 팩트 맞습니다. 어, 다만 제가 불당동 과밀학급 해소를 위해 바라는, 바라보는 시각은 어, 기존 사고와 좀 다르다는 겁니다. 어, 기존에는 대부분 어, 교실 증축을 통해서 해소하려는 노력을 해왔는데, 그렇게 하면 학교 부지는 점점 좁아지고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보시다시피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아름초등학교는 학년당 평균 학급수, 학급수가 어, 열두 개가 좀 훌쩍 넘고요. 어, 학급당 정원도 삼십 명이 훌쩍 넘고 있습니다. 아, 근본적으로 해결하려면 아름초와 불모초 사이에 새로운 초등학교를 신설해야 한다는 생각인데, 도교육청만 바라고 있을 것이 아니라 우리 시에서 신설초 부지 선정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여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 일환으로 교육청, 시청, 시의회, 학교 운영위원회 등과 관련된 어, 지역 주민과의 사자 협의체를 구성하여 부지 선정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숙고에 들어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사자 협의체의 중심에 제가 일해 나가겠습니다.
근데 백석동에서 삼선의 경험이 있으시잖아요. 그럼 이 경험이 불당동이 안고 있는 뭐 현실적인 문제점이나 현안들을 해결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는 어떤 기대를 가져도 되는 거죠.
네, 당연히 기대하셔도 좋고요. 어, 제가 백석동에서 내리 삼선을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요인은 주민과의 약속을 반드시 지켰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불당동에서도 당연히 그렇게 할 것입니다.
어, 이번에 불당동에서 출마하면서 사선에 걸맞는 굵직한 공약들, 어, 예를 들자면 투명 방음벽 설치, 육교 건설, 주차 문제 해결, 또 선사유적 기념관 건립 등 수많은 공약을 시민 여러분들과 약속했는데 임기 내 모든 공약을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공약, 공약별로 어, 해결할 수 있는 보관도 가지고 있습니다. 집행부를 잘 설득해서 하나하나 공약을 이행해 나감으로써 불당동의 고질적인 현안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아, 네. 이제 불당동이 안고 있는 현안들에 대해서 해결책을 좀 가지고 계시고 있고 또 그거를 잘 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제 좀 넓게 천안시를 위한 앞으로의 각오를 들려주시면서 오늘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앞에서 불당동에 대한 공약을 제가 언급을 했는데요. 음, 의장을 바라, 바라보는 사선 의원으로서 불당동 지역구 한 곳에만 바라보며 의정활동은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어, 당연히 우리 천안시 전체를 생각하며 우리 시 발전을 위해서 밑그림을 그리고 대안을 또 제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천안 아산 행정협의회의 기능 강화를 통해 현안 문제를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를 들면 시청 앞 도로에서 탕정을 연결하는 도로 개설 문제, 또 천안 아산 통합관제센터의 효율적 운영 문제, 또 과거에 천안 아산 갈등이 되었던 케이티엑스역 택시 승강장, 승강장 문제, 또 더 나아가서는 천안 아산을 통합하여 광역시로 승격을 할 수 있는 공론화하는 문제 등 천안 아산 행정협의회에 양의회까지 포함시켜 강화해 나가도록 추진하겠습니다. 어, 또 천안시 고질적 문제인 동서 불균형 문제, 또 봉서산 공원화 문제 등 앞으로 천안시가 백만이 살아도 넉넉한 도시가 될 수 있는 도시 기반시설 구축 등 시의원으로서 마지막 남은 임기 사 년을 천안시를 위한 일에 온몸을 바치겠습니다. 우리 천안티비 시청자 여러분, 어, 앞으로 우리 천안시 의회는 든든한 시민의 힘이 되어 새롭게 도약하는 천안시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어, 많은 응원과 격려를 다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새로운 임기를 시작하는 지방자치. 문득 떠오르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고 이건희 삼성회장입니다. 그는 천구백구십오 년 베이징 특파원 간담회에서 우리나라의 정치는 사류, 관료 조직은 삼류, 기업은 일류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제 인류가 되었을까요? 이상 김주영이었습니다.